여러분 혹시 지금 광주시에서 뭐 하고 있는지 아세요? 예? 예. 2019 세계 수영 선수권 대회가 열리고 있습니다. 지난 12일에 시작이 됐는데요. 오는 주일 28일까지 계속됩니다. 우리나라 국민들은 별로 관심 없어요. 왜냐하면 금메달은 고사하고 동메달도 하나 못 따니까 별로 관심이 없습니다. 그만큼 우리나라 수영 실력이 좀 뒤떨어져 있는 게 사실이죠. 혹시 여러분 기억하실지 모르겠습니다만은 옛날에 최윤정, 최윤희 자매, 이 두 자매하고 남자 한 사람, 이때는 그래서 관심이 있었는데 그 후에는 누가 메달 따는 사람이 없으니까 관심을 갖지 않습니다. 그러나 우리나라 국민들의 관심이 없다고 이 대회가 작은 대회가 아닙니다. 193개국에서 7,266명의 선수들이 참가하고 있는 아주 무지 큰 대회입니다. 6개 종목의 경기가 펼쳐지는데요. 다양한 영법으로 진행되는 경영, 그리고 7명의 선수로 구성되는 수구, 또 야외에서 경기하는 아티스틱 수영, 그리고 이 춤을 추면서 경기하는 오픈 워터 수영, 그리고 다이빙과 아주 높은 데서 떨어지는 하이 다이빙, 이렇게 6종목이 펼쳐지고 있습니다. 운동 경기는 어떤 종목이든지 많은 경비가 소요됩니다. 그래서 세계 대회 같은 이런 대회에 대해서 부정적인 평가를 내리는 사람이 많습니다. 왜 그 많은 돈을 그게 쏟아붓느냐라고 말하는 겁니다. 하지만 모든 운동 경기는 사람들을 하나 되게 하는 힘이 있습니다. 그리고 가끔은 감동적인 장면을 연출합니다. 그래서 긍정적인 평가를 받기도 합니다. 성서에는 운동 경기 자체에 대한 평가는 나타나 있지 않습니다. 다만 운동 경기를 하는 선수들을 보면서 배울 것은 배워야 한다고 강조하고 있습니다. 특히 사도 바울은 고린도전서 9장 24절에서 모든 성도는 운동장에서 경기하는 사람처럼 신앙생활을 해야 한다고 권면했습니다. 이런 권면입니다. 운동장에서 다름질하는 자들이 다 달릴지라도 오직 상을 받는 사람은 한 사람인 줄 너희가 알지 못하느냐? 너희도 상을 받도록 이와 같이 다름질하라.
운동장에서 상을 받기 위해 열심히 달리는 선수들처럼 믿는 사람들도 하나님께서 주시는 상을 받기 위해 열심히 신앙생활을 해야 한다는 권면입니다. 오늘 본문에 의하면 히브리서 저자도 모든 믿는 사람은 경기하는 자세로 살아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인내로서 우리 앞에 당한 경주를 하자는 것입니다. 새번역 성경은 이 부분을 우리 앞에 놓인 다름질을 참으면서 달려갑시다라고 번역했습니다. 운동장에서 상을 받기 위해 고통을 참으며 끝까지 달리는 선수들처럼 믿는 사람들도 하나님께서 주시는 상을 받기 위해 온갖 고난을 인내로 극복하면서 신앙생활을 해야 한다는 말입니다. 운동 경기와 신앙생활에는 많은 차이가 있습니다. 자, 운동 경기는 우승이나 1등하는 것을 목표로 삼습니다. 그에 반해서 신앙생활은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것을 목표로 삼습니다. 운동 경기는 개인이나 한 팀이 상을 받습니다. 그러나 신앙생활은 누구나 다 상을 받을 수 있습니다. 운동 경기는 육체를 통해 원하는 바를 이룹니다. 하지만 신앙생활은 삶을 통해 원하는 바를 이룹니다. 운동 경기는 대중이 모인 장소에서 합니다. 하지만 신앙생활은 개인의 삶의 현장에서 합니다. 운동 경기의 상대는 다른 선수나 다른 팀입니다. 하지만 신앙생활의 상대는 죄의 유혹입니다. 이처럼 운동 경기와 신앙생활에는 많은 차이가 있습니다. 그러나 이와 같은 차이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자세는 같아야 한다는 것이 성서의 가르침입니다. 운동선수가 갖추어야 할 승리의 요소를 모든 믿는 사람도 갖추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자, 그렇다면 성도가 갖춰야 될 승리의 요소는 과연 무엇일까요? 첫 번째 요소는 확고한 자기 인식입니다. 자기가 어떤 사람인지 분명히 알고 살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한때 삼성 라이온즈 팀과 기아 타이거즈 팀의 감독직을 맡았던 이 프로야구 선수 선동열, 이 사람은 현역 시절에 아주 뛰어난 국보급 투수였습니다.
투수는 보통 며칠마다 한 번씩 경기하죠? 4일이나 5일. 예, 이렇게 4일이나 5일마다 등판합니다. 나머지 날은 그냥 쉬어요. 물론 뭐 훈련을 합니다만은 경기장에 나와도 봐도 그냥 투수는 앉아서 선수들이 경기하는 거 보고 있죠. 그런데 가끔 선동열 선수가 자기 팀 선수들이 경기하는 걸 더그아웃에서 이렇게 보는 장면이 비춰질 때 보면은 선동열 선수의 손에는 항상 뭐가 쥐어져 있어요? 야구공. 예, 자기가 경기가 없는 날인데도 꼭 손에 야구공을 쥐고 있었습니다. 뭘 의미할까요? 나는 투수다. 이걸 잊지 않고 생활했다는 겁니다. 자기가 누구인지 이걸 잊지 않고 하루하루 살아가니까 훌륭한 선수가 될 수 있다는 겁니다. 성도도 마찬가지입니다. 성도도 항상 자기가 누구인지를 의식하며 살아야 됩니다. 언제 어디서 무엇을 하든지 항상 나는 하나님의 자녀다, 나는 예수 그리스도의 제자다, 나는 하나님 나라 백성이다라는 생각을 가지고 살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이 점에서 예수님께서는 우리에게 귀한 본을 보이셨습니다. 마가복음 11장에 보면 예수님께서 수난지 예루살렘에 들어가실 때에 나귀 새끼를 타고 들어가셨습니다. 누가 사람들이 끌고 와가지고 선생님 이거 타고 들어가세요 한 게 아니에요. 예수님이 제자 둘을 보내가지고 나귀 새끼를 끌고 오라 그리고 친히 타고 들어가셨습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이 연출하신 거예요. 왜 이렇게 하셨을까요? 그 이유는 구약 성서에 기록된 선지자 스가랴가 예언한 메시아가 바로 나다 하는 것을 알려주기 위해서였습니다. 이 땅에 평화를 이룰 메시아가 나귀 새끼를 타고 예루살렘에 들어간다는 것이 스가랴가 예언한 예언 내용입니다. 예수님은 그 메시아가 바로 나다, 그 평화의 왕이 바로 나다, 이거를 사람들에게 알려주기 위해서 나귀 새끼를 타고 예루살렘에 들어가신 겁니다. 예수님께서는 자신이 누군지 확실하게 인식하며 사셨다는 것을 우리에게 깨우쳐 줍니다. 그러므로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따르는 모든 성도도 확고한 자기 인식을 가지고 살아야 합니다. 그것이 죄의 유혹과 싸우는 성도가 갖추어야 될 첫 번째 승리의 요소입니다. 자, 두 번째 승리의 요소는 끊임없는 훈련입니다. 지속적인 신앙 훈련을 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운동선수들에게 반복되는 훈련은 경기력의 향상을 가져다 줍니다. 그러나 훈련을 게을리하게 되면 경기력은 떨어집니다. 그래서 하루를 쉬면은 선수 본인이 알고, 이틀을 쉬면 누가 알아요? 감독이 알아요. 사흘을 쉬면요, 관중이 알아요. 꼼짝 말아야 해요. 훈련 안 하고 쉬면은 첫날에는 자기만 알지만 하루가 더 지나면 감독이 알고 하루가 더 지나면 관중들이 다 알게 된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결국 선수들은 늘 열심히 훈련해야 된다는 거죠. 여러분, 배구 경기 좋아하신지는 모르겠습니다만 저희 집에는 아들 5형제 중에 저 빼놓고 4명이 다 배구 선수예요. 그래서 뭐 배구를 참 좋아합니다. 왜냐하면 형제들이 같이 모이면 맨날 배구 틀어놓고 보니까 저도 같이 보다 보니까 아주 좋아해요. 지금 남자 프로 배구단 가운데 우리 카드 배구단이 있습니다. 여기 감독 역시 누군지 아세요? 잘 모르시죠? 예, 신영철이라고 하는 감독입니다. 보니까 뭐 이틀 전에 저희 작은 누님이 이 신영철이 후포 와서 바닷가에 거닐다가 작은 누님하고 만나서 인사를 했나 봐요. 또 그냥 인증 셀카 찍어가지고 저희 가족 밴드에 다 올려놨더라고요. 이 신영철 감독이 제 고향 후배예요. 그러니까 제 둘째 동생보다가 한 학년 아래 학생이었습니다. 이 신영철은 초등학교 선수 시절에 아주 뛰어난 공격수였어요. 아주 뭐 대단한 공격수였습니다. 왼손잡이 선수를 저희 고향에서는 짝배기라 그러는데, 예, 왼손잡이 짝배기 선수였어요. 그래서 라이트 공격수였는데 공격을 굉장히 잘했습니다. 제 모교인 후포 동부 초등학교의 공격력 절반 이상을 장악하는 선수였어요. 아주 어릴 때부터 배구를 잘했습니다. 그런데 신영철 선수가 공격수였는데 왜 세트로 변신됐느냐? 사연이 있어요. 초등학교 6학년 때 저희 모교인 후포동부 초등학교가 소년체전 울진군 대표로 대구에 시합을 하러 갔어요. 우승은 못했습니다. 그런데 이 신영철 선수가 워낙 출중한 실력을 보여주고 나니까 경기가 다 끝난 다음에 대구 수성초등학교 배구팀 감독이 신영철 선수를 스카우트했어요.
6학년인데 너 1년 꿇어서 5학년으로 들어와라. 이렇게 가지고 5학년으로 들어가서 배구를 하게 됐어요. 근데 이 감독이 다른 생각이 있었어요. 무슨 생각이 있었냐면은, 너는 배구 감각은 아주 뛰어나는데 키가 공격수로서는 안 된다. 그 키 가지고는 공격수로 대성할 수 없다. 그래서 세터로 만들었어요. 그러니까 후포동부 초등학교에는 잘 나가는 라이트 공격수였는데 대구 수성초등학교에 가서는 세터로 훈련했어요. 쉽지 않았나 봐요. 왜냐하면 중학교 때 이 신영철 선수가 별로 그렇게 두각을 나타내지 못했어요. 하지만 한 3, 4년 동안 열심히 세터 훈련을 받다 보니까 중학교 3학년 때 서서히 두각을 나타내기 시작했어요. 그래서 고등학교는 배구 명문인 경북 4대 부고에서 세터로 스카우트했어요. 이 경북 4대 부고에서 신영철 선수는 명세터로 이름을 날렸습니다. 1, 2, 3학년 3년 동안에 전국대회를 여러 번 우승했어요. 그리고 고등학교를 졸업하면서 경기대학교로 스카우트 갔죠. 그때부터 국가대표 세터로 활동하기 시작했습니다. 대단한 세터라고 사람들이 칭찬해요. 하지만 그것은 선천적이라기보다는 원래 공격수인 선수가 세터로 훈련받으면서 거듭난 거라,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끊임없는 훈련, 반복된 훈련, 이게 바로 명세터로 신영철 선수를 만들었다는 겁니다. 성도도 마찬가지예요. 끊임없이 신앙훈련을 받아야 합니다. 예배와 말씀 연구와 기도와 찬송과 봉사와 전도 등 신앙 성장에 필요한 모든 훈련에 지속적으로 참여해야 합니다. 그것이 우리를 죄의 유혹과 싸워 승리하게 하는 비결입니다. 복음서에 의하면 예수님의 제자로 택함 받은 사람들은 여러 면에서 부족함이 많은 사람들이었습니다. 예수님의 의도를 잘 파악하지 못하는가 하면 가르쳐도 무슨 뜻인지 깨닫지도 못할 때가 있어요. 더군다나 한심스러운 건 모르면 어떻게 해야 돼요? 물어야죠. 근데 묻지도 않고 그냥 지나가요. 정말 한심한 제자들이었습니다. 하지만 이 한심한 제자들이 예수님이 부활 승천하시고 난 다음엔 초대교회를 아주 훌륭하게 이끈 지도자들이 되었습니다. 땅끝까지 복음을 전하기 위해 헌신한 전도자들이 되었습니다. 박해에도 굴하지 않고 담대하게 주님의 길을 간 순교자들이 되었습니다.
무엇이 예수님의 제자들을 이렇게 변화되게 만들었을까요? 그 해답 가운데 하나는 훈련입니다. 예수님의 제자들은 비록 책망을 듣기는 했지만 계속 예수님과 함께 다녔습니다. 함께 잤습니다. 함께 먹었어요. 이렇게 예수님과 함께하며 말씀을 귀로 들었죠. 눈으로 이적을 보았죠. 입을 열어 찬송을 했죠. 기도를 배웠죠. 모든 것이 훈련이었습니다. 예수님과 함께하며 훈련받은 제자들은 훗날 성령 강림을 통해 훌륭한 지도자요 전도자요 순교자들이 되었습니다. 그러므로 이 시대에 제자가 된 사람들도 끊임없이 신앙훈련을 받아야 합니다. 매주일 예배에 참여해야 합니다. 날마다 기도로 주님과 교제해야 합니다. 말씀으로 영혼의 양식을 먹어야 됩니다. 찬송으로 주님께 영광을 돌려야 합니다. 봉사와 교육과 전도로 헌신해야 합니다. 그것이 죄의 유혹과 싸우는 성도가 갖추어야 할 승리의 두 번째 요소입니다. 승리의 세 번째 요소는 최선의 노력입니다. 무슨 일을 하든지 최선을 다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지금 이 세상에서 축구를 제일 잘하는 선수 꼽으라면 누굴 꼽을 수 있을까요? 한 명 꼽기가 좀 어려운가요? 예. 뭐 사람들이 다 그럽니다. 메시와 호날두가 뭐 최고다 그렇게 얘기합니다. 뭐 누구 한 사람을 세계 최고의 선수라고 그래도 뭐 아무런 흠잡을 데가 없겠습니다. 그렇게 사람들이 인정합니다. 근데 그 중에 한 명인 호날두가 지금 상암 축구장에서 축구하고 있습니다. 우리나라 K리그 대표 선수들하고 유벤투스 팀하고 지금 경기를 하고 있습니다. 아까 제가 8시 반쯤에 잠깐 뉴스를 봤더니 아직 시작을 못하고 있더라고요. <laughs> 유벤투스 선수들이 조금 늦게 도착했고 상암동 일대 교통이 엉망진창이 돼가지고 관중들도 늦게 들어오고 그렇게 해서 경기가 지연되고 있다고 하는 걸 봤습니다. 아마 지금쯤 아마 열심히 경기하고 있겠죠. 그런데 어떤 사람들은 이 세계적인 선수 호날두를 가끔 비난을 해요. 왜 비난을 하느냐? 애국심이 부족하다 그래요. 이게 또 무슨 소리냐? 국가대표로 뛸 때 몸살인다는 거죠. 이 점에서 우리나라 선수 중에 박지성 선수는 그냥 태극 마크만 달면 펄펄 날았죠. 근데 호날두는 그런 박지성 선수 같은 사람하고 비교하면 좀 그런 애국심이 떨어졌다는 거예요. 아마 우리가 짐작할 수는 있어요. 몸값이 뭐 워낙 비싸니까 부상이라도 입으면 안 되니까 아마 몸살했을 거다. 부상을 의식해서 몸살했을 거다. 이렇게 생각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사람들이 아쉬워하는 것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성패를 떠나서 최선을 다하는 모습이 경기자의 가장 아름다운 모습이 아니냐, 이런 얘기를 하는 겁니다. 사실 이런 점에서는 24년간 태극 마크를 달고 6차례 올림픽 경기에 참석한 이 우리나라 빙상 선수 가운데 이규혁 선수가 우리나라 국민들에게 참 큰 감동을 줬습니다. 스피드 스케이팅에서 우리나라 항상 뒤쳤어요. 우리나라는 어디서 메달을 많이 땄죠? 예, 조그마한 원에 뱅뱅뱅뱅 <laughs> 예, 이거는 우리나라 선수들이 잘해요, 그죠? 남자고 여자고 그건 아주 잘합니다. 근데 스피드 스케이팅은 잘 못했어요. 근데 여기에 선구자적인 역할을 한 사람이 이규혁 선수입니다. 이 이규혁 선수의 어떤 활약 내지는 앞에서의 끌어당김을 통해서 2010년에 이성훈, 모태범, 이상화가 금메달 땄죠. 그러면서 우리나라도 스피드 스케이팅의 강국으로 자리를 잡게 되었습니다. 태극 마크를 달고 뛰는 동안에 이규혁은 세계 정상급의 기량을 뽐냈습니다. 빙상의 월드컵 대회에서 수확한 금메달만 통상 14개나 된다고 합니다. 그런데 아쉬운 게 뭐냐? 올림픽에서 한 개의 금메달도 못 땄다는 거예요. 2010년 밴쿠버 동계올림픽에서 앞서 언급한 이성훈, 모태범, 이상화가 금메달 땄을 때 이 선배로도 이규혁이도 하나 따야 되는데 못 땄어요. 나중에 이규혁 선수가 울었어요. 울면서 하는 얘기가 안 되는 것에 도전하는 게 슬프다, 그런 얘기를 했어요. 정말 내가 최선을 다했는데도 안 됐다. 이게 내가 가슴 아프다, 그런 뜻입니다. 그런데 사람들이 이제 올림픽 5번으로 이규혁 시대는 끝나나 보다 그랬는데, 아니 웬걸요? 2011년에 또 그냥 종목별 세계 선수권에 나가더니 500m에 1등 했어요.
그러니까 본인도 그렇고 국민들도 그렇고 한 번 더, 한 번 더 이래가지고 6번째 <laughs> 올림픽에 도전을 했어요. 그래서 2014년에 소치 올림픽에 이규혁이 다시 도전했습니다. 그때는 우리나라 국민들뿐만 아니라 전 세계 빙상 선수들이 이규혁 불굴의 아이콘이다 이렇게 아주 전부 엄지척했어요. 그와 함께 상대했던 모든 사람들도 이규혁 선수와 함께 경기할 수 있다는 이 자체가 우리는 너무 자랑스럽다. 이번에 광주에서 경영하면서 금메달 2개 딴 선수가 있는데 다른 선수들이 시상대 같이 안 올라가려고 그랬어요. 사진도 안 찍겠대. 그러니까 이 선수 화가 나가지고 막 고함을 쳤어. 왜 안 올라가느냐? 너는 약물로 경기한 사람 아니냐? 그러니까 너는 이 수영을 더럽힌 선수 아니냐 이거예요. 그런데 이규혁 선수 같은 경우는 당신은 불굴의 아이콘이다. 당신과 함께 경기하는 이 자체가 내게는 영광이다 그랬어요. 하지만 <laughs> 유감스럽게도 마지막 올림픽에서도 메달을 못 땄어요. 그래서 6번이나 올림픽 참석했는데 세계 정상급 선수임에도 메달을 못 땄어요. 끝내 올림픽에서 메달을 따지 못하고 은퇴한 이규혁에 대해 많은 네티즌들은 끝까지 최선을 다한 모습이 아름답다 이렇게 평가했습니다. 끝까지 최선을 다하는 모습이 아름답다는 것을 이규혁 선수를 통해 보게 된 것입니다. 성도도 마찬가지입니다. 최선의 노력을 해야 합니다. 신앙생활에 있어서 항상 최선을 다하는 자세가 있어야 합니다. 시간적인 면에 있으나 육체적인 면에서나 물질적인 면에서나 최선을 다해야 합니다. 그것이 우리를 죄의 유혹과 싸워 승리하게 하는 비결입니다. 마가복음 12장 마지막 부분은 한 가난한 과부가 헌금 드리는 걸 예수님 보시고 칭찬하신 이야기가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 내용은 이렇습니다. 예수께서 예루살렘 성전에 헌금함 맞은편에 앉아가지고 사람들이 헌금 넣는 것을 보셨습니다. 예수님도 가끔 개구쟁이 같은 모습이 있어요. 그죠? 남 헌금하는 거 왜 보실까? 근데 어쨌든 예수님이 그걸 이렇게 보셨어요. 부자가 많이 헌금하는 것도 보셨습니다. 그런데 한참을 보시다가 한 가난한 과부가 와서 동전 2개를 넣는 걸 보시더니 제자들을 불러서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이 가난한 과부는 헌금함에 넣는 모든 사람보다 많이 넣었도다. 그들은 다 그 풍족한 중에서 넣었거니와 이 과부는 그 가난한 중에서 자기의 모든 소유 곧 생활비 전부를 넣었느니라.
생활비 전부를 넣었다는 예수님의 이 말씀의 의미는 과부는 최선을 다했다는 겁니다. 자기에게 있는 것 최선을 다해 드렸다는 겁니다. 예수님께서는 이 가난한 과부의 최선을 다하는 그 모습을 칭찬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예수님의 가르침에 순종해야 하는 모든 성도는 신앙생활에 있어서 최선을 다해야 합니다. 무슨 일에나 힘을 다해야 합니다. 아니, 바울의 말대로 힘대로 할 뿐만 아니라 힘을 지나도록 해야 합니다. 그것이 죄의 유혹과 싸우는 성도가 갖추어야 할 승리의 세 번째 요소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은 운동 경기자와 같이 신앙생활을 하는 성도들입니다. 죄의 유혹과 싸워 승리함으로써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야 할 사람들입니다. 그러므로 승리의 요소를 갖추어야만 합니다. 가장 먼저 확고한 자기 인식으로 살아야 합니다. 언제 어디서 무엇을 하든지 항상 하나님의 자녀임을 잊지 말아야 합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제자임을 기억해야 합니다. 하나님 나라 백성임을 의식해야 합니다. 다음으로 끊임없이 신앙훈련을 해야 합니다. 매주일 예배에 참여해야 합니다. 날마다 기도로 주님과 교제하고 말씀으로 영혼의 양식을 먹어야 하며 찬송으로 주님께 영광을 돌려야 합니다. 봉사와 교육과 전도로 헌신해야 합니다. 마지막으로 최선을 다해 노력해야 합니다. 시간적인 봉사에도 최선을 다해야 합니다. 육체적인 헌신에도 최선을 다해야 합니다. 물질적인 봉헌에도 최선을 다해야 합니다. 최선을 다하는 노력이 모든 면에서 나타나야 합니다. 여러분 모두 확고한 자기 인식과 끊임없는 훈련, 그리고 최선을 다하는 노력으로 죄의 유혹과 싸워서 늘 승리하여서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성도가 다 되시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